진짜 그 겁이 없어 막.
이게 핵심이야. 이게 얼마큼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나는 통 굵게네.
하나 두 개 주세요. 아들놈도 하나 줘보게.
다시.
We're going this way. Sadie, get over here. Sadie! Sadie, please come here.
지금 한 이백 미터 밀어버려. 엄청 밀어버려.
근데 사장님은 오늘 어떻게 이렇게 일찍 왔어요? 근데? 아들하고 와서 그러나?
아니야. 오늘은 조다리 가면 공사를 안 하더라고.
저거 양념장으로 하잖아, 양념장.
이제 좀 열이 나네.
그거 한번 타니까 산꼭대기에서 한번 그 하강하니까 진짜 저 겁이 없어 막 담력이.
딱 내려가는 순간은 안 무서운데
예, 예. 아, 좀 시원해. 다 짜릿하지. 거의 우리 이 차잖아, 저기 거의 또 요새 유명하잖아, 백대 명산 그 도장깨기.
은퇴하고 지금 계속 다니는데 매주 올리더라고. 정상도 하지 못하고.
그러니까 정상석이라는 거야.
이백, 어저께 이백육십팔 불인가?
떨어졌잖아요, 그냥.
잘 올라간 것도 커가지고 커가지고 있는데 한 오 년씩 붙여놓으면 엄청 올라가잖아. 엔비디아가 지금
아,
지금 그 나무 뒤로 쭉 가보세요. 쭉 보세요.
여기서 보면 아, 여기도 처음 머리 털라고 처음 올라오는 데네, 그러니까. 조금 힘들긴 해도.
그런 것 같아요.
픽닉 왔어. 학생들도 있고. 안녕하세요.
저기서 또 와?
뒤에 또 노아.
여기는 한국 사람들이 아니야. 오른팔이 아픈 거야?
오른팔에.
아, 왼팔도 아니고 오른팔에서.
Hello.
배우네.
이 순댓국의 핵심은 이 오소리, 돼지 위장, 부추.
산에 사는 오소리는 들어봤어요.
부추는 나중에
이미 부추가 맛이 갔어.
부추를 서로 줄어들었어요. 줄어들었어요.
많으면 안 되잖아요. 그거 쓰셔야 되잖아요. 아니, 없어요? 오. 이것도 만 원이야.
그다음에
저희들 다
좀 색깔이 살아나게.
양파들이.
십오 불짜리, 이십 불짜리도 다 쓸만해.
아니, 근데 사이즈가 간단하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전부 그냥 이걸 가지고 잘난 척을 해가지고 내가 하나 샀어. <laughs>
거기다가 저거 저 가스를 구하기가 쉽잖아요.
그래서 좋아.
맞아.
마트에 가면 다 있으니까.
그거는 맞아.
자,
와, 핵심 들깨를 넣어야 되는 거야.
들깨.
<laughs>
이게 핵심이야. 이게 얼만큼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나는 통들깨네.
순대,
이걸 다 넣어야 돼.
응.
형님, 요거 좀 드릴까?
나중에 밥을 넣고
라면?
순대국 좀 드려요, 원장님?
됐어요. 가자.
아니 아니 됐어요. 여기 이거 먹어요.
어이, 감사합니다.
아, 소리까지.
우설 좀 먹.
아니요, 괜찮아요. <laughs>
나는 생 순댓국, 뭐 돼지 간 이런 걸 절대로 비유가 안 좋아가지고 못 먹었었는데 어느 날부터 이게 맛있더라고.
이렇게 산에서 이렇게 먹는 거 보면 다른 사람들은 피난민들 보면 <laughs> 불쌍해 보이는데.
이걸 하기 위해서 일주일 기다리는 건데.
김치 할 때. 그 김치도 씻고 그러는 건 내가 다 담당해야 되니까. 그래서
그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김치 하지 말자고. 그랬더니 사 먹는 거 못 먹겠다고. 안 된대. 아이,
또, 또 딸내미들 줘야 되니까.
안 먹었어. 네. 사십육 년,
하나 줄래요?
예.
사십육 년생이니까 몇
하나, 두 개 주세요. 아들놈도 하나 줘보게.
사십, 사십육 년생.
아유, 감사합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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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내가 말을 잘못했네. 칠십, 칠십오.
뭐, 이거 하나 먹어봐. 아, 내가 뭐,
안 간다고 그러고 소리 지르고 울고 그러지 뭐.
나는 따라온다 그래도 못 오겠는데. 아, 나, 나 혼자 할 거야. 오지 마라.
마누라가 막 뭐라 그러더라고.
가서 재활용해.
도대체 몇 개를 가지고.
재활해, 재활.
그래서 내가 지금 재활하려고 챙기는 거야 지금.
아, 난 랩을 가지고도 뭐라 그래, 우리 마누라는. 재활, 아니, 그 공예라는 거야. 랩을 한번 이렇게 씌웠다가 그거 버리잖아, 그냥. 그러면 그거 왜 그냥 막 버리냐. 그래서 아, 이거 버리지. 이게 뭐, 뭐, 왜 이거 또 쓰냐, 그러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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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가지고요?
자, 컵.
랩, 랩, 랩 있잖아. 이렇게 씌우는 거, 이렇게.
아, 랩. 어.
자, 커피 드세요. 커피.
뜯어가지고.
랩은 뭐, 우리가 참 눈치 보고 살아야 돼.
아이, 참나, 이거.
이렇게.
아, 마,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시간이 필요한 거요.
바닥도 못 뜨고.
우리의, 우리의 자유시간.
예, 아, 괜찮아요. 살, 잠깐, 살짝.
안 뜨 괜찮아?
그러면 그게 아까워서 그런 게 아니라, 그 다 쓰레기 넣으면 그 공해가 돼가지고 이 지구가 망한대, 난.
아니, 이거를 뭐.
왜냐면 아저씨들 저 뒤에가 까맸어.
자, 초콜릿.
세면대 닦아가지고.
아,
볼, 초콜릿.
아,
하나 더.
그래면
안 그래, 그거 못 봤어요?
잘 먹겠습니다.
하늘에.
그, 봄도 됐는데 산에 한번 오고 싶다고 안 그래? 그랬더니, 오고 싶은데 그 애, <laughs> 뒷바라지 하느라고.
부모들이, 우리 딸도 그러고, 우리 딸, 딸은, 큰 딸은 딸내미 둘이 다
아, 너무 열받아가지고. 계속 그런데, 굉장해요. 신내도 부모들이 꼼짝꼼짝하고 뭐 서포트하고 뭐 그러는데,
아, 경치 좋다. 맨하탄.
거기도 와이로
그래가지고 내가 저희는 비가 구십 퍼센트 이상이 든 거야. 근데 초콜릿이 이 그러니까 내가 일찍 가면은 같은 그 분량인데
Thank you guys.
You're welcome.
Have a nice hike.
Yeah.
Stay here.
<laughs> Hello.
Don't jump. Oh, Sadie.
<laughs> You're just curious.
<laughs> She's very, you all right?
<laughs>
<laughs> Uh-uh, stop.
Ooh.
<laughs> Come on, Sadie.
<laugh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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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f I wrote you a song, if
Come on. Come on, crazy.
<laughs>
I got every
Have a good hike.
Okay, you too.
word perfectly weighted on a thin piece of paper, would it make any difference?
Come on, let's go. Come on. We're going this way. Sadie, get over here. Sadie!
Would it change for the better? If I wrote you a poem, if I posted a letter?
Sadie, please come here. You want a cookie? Hey, have a cookie. Come get cookies. Come on. Good girl.
<laughs> How, how old she is?
She's three.
Three?
Yeah, almost three.
Okay.
Hey.
Is it maybe because
Still baby. <laughs>
Careful. Yeah, she's a baby.
I never knew
We're working on being polite.
Okay. Bye bye.
quite where I was?
아까 난 진짜 모기인 줄 알았어.
Then suddenly you told me, baby, you're lost, but I am too.
나무 나무에 있는 모기. 이게 뭐야?
Whatever the cost, we'll make it through. Tell me you're the one, you're the one for me now. 'Cause what am I supposed to do? If you are not the one, not the one for me, then tell me now what I could do. If I told you that I don't know where I'm going, don't know what to say, but I go without no If I told you that I don't know what to believe in, don't know how to pray, but I pray anyway. Tell me you're the one, you're the one for me now, 'cause what am I supposed to do? If you are not the one, not the one for me, then tell me now what I could do. Tell me you're the one, you're the one for me now. I pray that you believe it too. That you're the only one, only one for me, and I'm the only one for you. Tell me you're the one, you're the one for me now, 'cause what am I supposed to do? If you are not the one, not the one for me, then tell me now what I could do. Tell me you're the one, you're the one for me now. I pray that you believe it too. That you're the only one, only one for me, and I'm the only one for you. If I wrote you a song, if I got every word perfectly weighted on a thin
그 뒤에 저거 저거 뭐야 저거?
예, 고맙습니다.
piece of paper.
가십시오. 그 뒤에 있는 거 그건 뭐야?